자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게 잔다는 건 다 놓는 거예요, <laughs> 사실은.
네.
우리가 생각한다는 건 어떻게 집착하고 자꾸 붙들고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탁 자는 것도 놓고 생각을 놓는 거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에요. 물론 이제 밤에 뭐 잠에 영향을 주면 좀 곤란하겠죠.
예. 예.
그래서 놓는 방법으로서의 잠도 참 아주 좋은 방법이고, 생각은 사실 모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.
예.
아는 사람 절대로 생각하지 않는다.
네.
아는 대로 하는 거죠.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게 잘 될까, 어떻게 해야 되나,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거거든요.
네.
근데 뭐든지 모르는 것을 알게 하는 데는 올바른 방법들이 있어요.
네.
그 방법에 맞게 올바르게 하는 건 좋은데 그 방법에 맞지 않은 뭘 하다 보면 오히려 더 몰라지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수학 문제를 잘 안 풀려요.
네.
그럴 때는 막 생각을 하는 거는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.
네.
근데 예를 들어 누구를 만나고 왔어요. 만나고 온 뒤에 그 사람이 왜 그런 말을 했을까 하는데 그런 경우는 자꾸 생각하다 보면은 더 감정도 생기고 더 몰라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좀 현명하게 그 뭔가 모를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, 그 자체도 잘 모른다.
음.
그럼 스톱하는 게 제일 좋아요.
네. 음.
그러니까 사실은 생각은 어떤 의미에서는 다 탐진치가 있어서 하는 거예요.
예.
예. 지혜로워지면은 생각을 안 하게 돼요.
음.
그래서 사실은 생각을 정말 없애려면은 그 지혜가 있는 게 좋고, 막 이래 생각하는 그 자리에 지혜가 좀 들어서는 게 좋아요.
네. 음.
예.